안녕하세요, 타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일본인들이 생활 속에서 자주 쓰는 표현은요, 우리가 특히 일본 여행 갔을 때 굉장히 자주 쓰는 표현이거든요. 오늘도 마지막까지 함께 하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일본 여행 중에 특히 도쿄 쪽으로 가시는 분들 꼭 집중해서 봐주세요. 우리가 일본 여행을 가게 되면 몇 가지 자주 쓰는 표현들이 있는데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대중교통 이용할 때 이런 표현 많이 씁니다. 예를 들어서 전철 같은 거 탈 때 이거 어디 가요? 이런 식으로 물어볼 때가 있어요. 물론 요즘에 스마트폰 앱이 잘 돼 있어서 별로 쓸 일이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은 전철이 굉장히 복잡해요. 급행도 있고 준급행도 있고 쉽게 말해서 건너뛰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가려고 하는 목적지에 분명히 이게 정차를 하는지 확실하게 또 하고 넘어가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. 이때 써먹으면 좋은 표현이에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자주 일어나는 상황을 가정해 보면 우리가 이제 그 밑에 막 전철이 온 거예요. 소리가 막 납니다. 빨리 내려가서 타야 돼. 근데 급하게 내려가긴 했는데 이게 진짜 목적지 가는지 안 가는지 그때 어떻게 막 핸드폰 찾고 있을 거예요. 사람한테 바로 물어보는 게 좋죠. 이때도 써먹으면 좋습니다. 일단 문장부터 소개를 하면은요. 何々に止まりますか 요 표현입니다. 자, 이게 바로 어디 어디에 멈춥니까? 정차합니까? 이런 뜻으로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. 네, 쉽죠? 일본어 조금만 공부하면 굉장히 단순한 표현인데 이게 보면 쉬운데 많은 대부분의 일본어 공부한 학습자들이 요것보다는 이 표현을 많이 써요. 예를 들어서 이거 신주쿠역에 가요? 라고 했을 때 신주쿠역에 가요? 가다니까 이크. 그래서 신주쿠에키니 이키마스까? 이렇게 해요. 네, 앞으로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니 도마리마스까? 이렇게 쓰세요. 자연스러운 일본어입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신주쿠역에 가요? 라고 한다면 신주쿠에키니 도마리마스까? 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목적지 뒤에 니 도마리마스까 요겁니다. 그러면 우리 한번 문장 만들어 볼게요. 이 전철은 시부야역에 갑니까? 해볼게요. 전철은 電車라고 하죠. 이 전철은 그러니까 この電車は 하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말하면 돼요. この電車は渋谷駅に止まりますか?この電車は渋谷駅に止まりますか?
この電車は渋谷駅に止まりますか? 네, 요렇게. 앞에 この電車は 요거 이 전철은 요게 조금 말하기가 그러면 그냥 이거라고 하세요. これは渋谷駅に止まりますか? 요렇게 해도 뭐 다 통합니다. 중요한 거는 何々に, 네, に止まりますか 요거예요. 많이 말해 보시고요. 역 이름을 바꿔서 뭐 신주쿠駅に止まりますか? 하라주쿠駅に止まりますか? 뭐 우에노駅に止まりますか? 요런 식으로 연습해 보면 되겠죠. 그리고 여기에다가 같은 방식으로 저는 지금 이제 電車 전철을 넣었는데 버스를 넣어도 되죠. このバスは止まりますか? 이렇게 하면 되겠죠. 택시는 알아서 목적지까지 데려다 주니까 이런 표현은 필요 없을 것 같고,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, 일본 여행에서 대중교통 이용할 때 쓸 수 있는 표현 알아봤는데요. 제가 이 표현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도쿄로 가시는 분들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. 아마 도쿄를 제외한 뭐 오사카나 후쿠오카 이런 데는 전철을 도쿄에 비해서 별로 이용할 일이 없기 때문에 사실 몰라도 그만이긴 한데, 어쨌든 도쿄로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유용하니까 이 표현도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